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그분을 구원자로 믿기보다는 육신의 떡을 얻어먹으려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무척이나 찾아다녔습니다. 병든 사람을 고쳤잖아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하고 있다고 비방합니다. 예루살렘에 파견된 조사로 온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밥을 먹을 때 손을 씻지 않고 먹는 것을 보면서 왜 하나님 말씀을 어기냐고 비방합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사람의 계명으로 하나님 말씀을 폐하고 있다 하시면서 이사야 선지자가 하신 말씀을 들어서 그들의 잘못된 행위를 지적해 주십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다. 입술로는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구나. 사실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를 보내셨는데 그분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예수님 마침내 그 땅을 떠나서 이방 땅으로 발걸음을 옮기시잖아요. 두로와 시돈 땅으로 가십니다. 그곳에 가 똑같은 기적을 행하시지요. 병든 사람을 고쳐주시고, 그리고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시는 칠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십니다. 거기서 참 귀한 한 여인을 만나지요. 가나안 여인이요. 자기 딸의 병든 것을 너무나 안타깝게 여기고 주님께 도움을 청하는데 이미 예수님이 그 마음속에 믿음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을 위해서 왔지 이방인을 위해서 온 것이 아니다. 그 여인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주님 구원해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절하면서 도움을 청하죠. 또 말씀하십니다. 주인의 상에서 먹을 것을 자녀에게 줄 것을 떡을 개에게 줌이 마땅치 않다. 그렇지만 여인은 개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부스러기라도 주십시오. 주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어떻게 어떻게 이방 땅에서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진 여인이 있는가. 주님이 너무나 큰 감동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거기 모인 이방인, 그 소망을 잃어버리고 낙심한 그 어둠의 땅에 주께서 천국의 빛을 비춰주십니다.
사실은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을 지나고 있는데 갑자기 이사야서를 읽은 이유는 같은 쌍을 이루는 말씀이고, 그리고 오늘 읽은 이사야 삼십오 장은 바로 천국을 보여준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택한 것이지요. 우리가 먼저 마태복음 십오 장에 가서 그 아름다운 이방 땅에서 지금 벌려진 천국의 잔치를 우리가 먼저 살펴보고 와야 합니다. 여러분, 십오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삼십일 절을 먼저 보게 되면 이렇게 이방 땅에서 천국의 잔치가 벌어진 이야기를 마태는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서 갈릴리 호숫가 이방 땅입니다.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히매 고쳐주시니. 여기 여러분, 마태는 예수님의 발 앞에 사람들이 이 사람 저 사람을 데려오는데요, 그 데려오는 장면을 예수님의 발 앞에 앉힌다는 말씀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원래의 모습 뭐냐면 사람들이 너도 나도 경쟁하듯 서둘러서 예수님 발 앞에 온전치 못한 병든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의 도움을 청하는 장면입니다. 너무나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그 발 앞에 사람들을 내려놓고 당신의 뜨거운 사랑을 호소하는 그러한 장면이 바로 오늘 갈릴리 호숫가에서 벌어진 천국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한두 사람이 아니라 계속하여 계속하여 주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예수님 발 앞에 앉혀지게 되고 그들은 치유를 받는 놀라운 사건이 오늘 기록되고 있지요. 그래서 오늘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비방했지만 이방 땅에서, 버림받 같은 이방 땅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양의 소리가 끊임없이 하늘로 올려집니다. 오늘 이와 같은 예수님이 갈릴리 호숫가에서 펼치셨던 천국의 모습이 어디서 온 장면인가 하면 오늘 똑같은 장면이 우리가 읽은 이사야 삼십오 장의 이야기에 담겨 있습니다. 삼십오 장을 다시 이사야로 떠나갑니다. 삼십오 장 특별히 오 절에 보니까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수백 년 전에 이사야가 예언했던 그 그려봤던 꿈꿨던 천국의 이야기가 예수님이 갈릴리 호숫가 이방 땅에서 보여주신 천국의 이야기로 실현되고 있는 것을 이사야 삼십오 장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요. 하나님 나라 천국의 성취를 보여주는 예언이 바로 삼십오 장입니다. 여러분, 이 삼십오 장 천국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아십니까? 그동안에 세상에서 죄에 붙들려서 죄의 압제 속에서 헤매이면서 그 죄에 구속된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거하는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깨뜨려 버리시고 부숴버리시고 바꾸시면서 새로운 세상의 모습을 보이신 것이 바로 천국인 것을 삼십오 장은 전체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바꾸셨습니까? 어떤 상태 다른 상태로 바꾸셨습니까? 하나님은 세상의 일을 바꾸시는 일이 바로 하나님이 천국을 만드신 일인데, 오늘 삼십오 장은 바로 그 두 가지 이전 것과 이후에 바꾸신 것이 대조가 되어서 우리에게 천국의 참된 소망을 주시는 말씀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제가 삼십오 장을 제 성경을 찍어서 앞에 보여드리고, 이전의 모습은 빨간색으로, 천국의 모습은 파란색으로 표현했는데, 여러분 한번 여러분 성경 펴셔서 이전에 천국이 바뀌기 전에, 바뀌기 전에 어떤 상태였는지, 죄 아래에 있는, 저주 아래에 있는 세상은 어떤 모습이었는지를 먼저 살펴보게 됩니다. 삼십오 장 일 절이요. 광야와 메마른 땅이라 했습니다. 사막이라고 합니다. 이 절에서는 무성, 사막이라고 하죠. 그 다음 삼 절에서는 약한 손, 떨리는 무릎, 사 절에는 겁내는 자, 오 절에는 소경 귀머거리, 육 절에는 저는 자 벙어리 혀, 칠 절에는 뜨거운 사막, 메마른 땅, 실랑 짐승이지요. 팔 절은 깨끗하지 못한 자, 우매한 행인, 구 절에는 사자나 사나운 짐승들, 십 절에는 슬픔과 탄식이 가득한 세상이라고 표현합니다. 죄와 저주 아래 있는 세상의 모습을 표현한 것이 바로 여기 십 절 가운데 담겨있는 앞부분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세상을 하나님 바꿔놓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천국으로 바꾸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즉 지옥 같은 세상을 천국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바꾸심은 어떻게 표현되어 있습니까? 다시 일 절에 보면 기쁨과 백합화와 즐거움입니다. 이 절에는 기쁜 노래와 레바논의 영광, 샤론의 아름다움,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오 절에는 눈이 밝아지고 귀가 열리고, 육 절에는 사슴같이 뛰며 혀가 노래하고, 십 절에서 끝에 슬픔과 탄식이 변하여 기쁨과 즐거움이 되리라 했습니다. 천국의 모습이죠.
세상의 죄 아래, 저주 아래 있던 세상이 이제 다 이것을 하나님이 부숴버리고 바꿔버리고 새로운 세상으로 변화시킨다는 약속의 말씀이 오늘 천국을 그려준 삼십오 장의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그냥 지나칠 수 있겠습니까? 한 절씩 보면서 간단하게 과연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실 천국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를 우리가 함께 그려보게 되면 얼마나 행복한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할 것이다. 그 백합화가 무성하게 피어서 기쁜 노래를, 즐거운 노래를 부르고 레바논의 영광, 갈멜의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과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여줄 것이다. 보리로다. 땅이 바뀌어집니다. 광야와 메마른 사막 같은 땅이 백합화가 꽃피고 소망스러운 기쁜 천국으로 화하는 것이죠. 여기 사막은 성도들이 통과해야 될 이 세상의 삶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천국을 소유한다는 이 세상의 삶이 사막과 그리고 광야와 메마른 땅에서 이와 같은 땅으로 바뀌어진다고 합니다. 어떤 땅입니까? 백합화가 가득하게 피어서 풍부한 비를 맞고 만개하여서 온 땅에 그 수많은 작은 꽃들 피워 그 향기를 발하면서 아름다움을 뽐내는 그 땅이 바로 하나님 나라 천국이라. 여기 세 가지 아름다움을 표현한, 상징하는 내용들을 보여줍니다. 레바논 백합, 레바논의 바로 아름다움은 향기로운 백향목의 아름다움입니다. 그렇죠? 이 절에 레바논의 영광이요, 갈멜의 영광은, 갈멜은 웅장한 상수리 나무를 말합니다. 샤론은 꽃들로 비옥한 목초지를 말합니다. 여러분 한번 이 시간 마음의 눈을 감으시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다. 이 세상의 나무 가운데 가장 건강하고 아름답게 뻗네 자라는 나무가 레바논의 백향목 아닙니까? 갈멜의 웅장한 상수리 나무가 짝을 이루어서 아름다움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거기에 온 땅에 샤론의 꽃들이, 백합화 같은 샤론의 꽃들이 가득하게 피어서 조화를 이루는 그 모습으로 너희의 삶이 바뀌어질 것이다. 우리가 이 한 장면만을 상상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고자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천국이 어떤 모습인지를 그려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메말랐던 광야가, 척박한 땅이, 메마른 땅이 그렇게 아름다운 땅으로 바뀌어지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천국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장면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삼 절, 너희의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한다.
이 땅을 살아가며 죄악된 삶 속에 우리가 얼마나 두 손이 처지고 무릎이 흔들리는지요. 나이 들어가면서 무릎이 흔들립니다. 손이 떨립니다. 병마로 인하여서 우리 무릎이 흔들리고 손이 약하여져 갑니다. 삶에 지치고 고단하여서 우리 이런 모습 가지고 살아가지요. 삶의 목적을 잃어버립니다. 더 이상 삶을 영위해갈 힘을 잃어버립니다. 새로운 삶의 소망을 잃어버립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오셔서 이렇게 바꿔주십니다. 너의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해주마. 주께서 우리의 무릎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손을 잡아주셔서 삶의 목적을 회복하고 삶의 소망을 다시 회복하고 강한 손과 강한 무릎을 가지고 힘있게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으로 바꿔주겠다. 어떻게 해요? 사절에 보니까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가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셔서 너희를 보복하고 너희의 원수를 갚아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오셔서 너희를 구하실 것이다. 우리의 원수는 무엇입니까? 사람이 아닙니다. 악한 사단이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압제하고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그렇게 붙든 것이 바로 우리의 원수고 우리의 원한입니다. 하나님이 오셔서 갚아주신답니다. 죄 때문에 눈물 흘리고 괴로움 당하고 수고하며 살았던 우리 인생, 죄 없는 상태로 만드셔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실 것을 약속하신 우리 믿는 자의 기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를 이길 힘을 갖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때때로 죄에 끌려다니는 자신을 바라보면서 괴로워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시고 대신 갚아주시고 대신 원수를 주께서 보응하시겠다는 약속을 하십니다. 예수님 오신 목적은 두 가지입니다. 원수를 심판하시고 하나님 백성들을 구원하신 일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가 오늘 사 절에 담겨 있습니다. 누가 오신다고요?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아멘. 아멘. 이렇게 약속하시고 마침내 갈릴리 해변가에서 그 장면이 이방 땅, 사막같이 여겼던 메마른 땅, 광야 같은 그 땅에서 예수님이 지금 천국의 모습을 그리고 계십니다. 오 절이지요. 그때 맹인의 눈이 밝아지고 못 듣는 자의 귀가 열릴 것이다. 여러분, 여기 눈과 귀는 육체적인 눈과 귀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성경에 쓰일 때 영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보지 못하는 닫혀있는 눈과 그 하나님의 생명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닫혀있는 귀가 열려지게 될 것이다.
그대 저는 자, 온전치 못한 자가 사슴같이 뛰고 말하지 못하는 자의 혀가 열리는데 하나님을 노래하는 혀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냥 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노래하는 혀로 바뀌어지는 너무나 놀랍고 감격스러운 장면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단지 여러분 갈릴리 호숫가에 있는 이방인들에게만 있었던 장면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똑같이 광야와 사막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삶 속에 주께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예언이 갈릴리 호숫가에서 이루어졌지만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바로 주님, 내가 입이 막히고 귀가 닫힌 자였습니다. 내가 온전치 못한 자였습니다. 내가 보지 못하는 자였습니다. 내가 뛰지 못하는 자였습니다. 나의 온전한 죄악된 모습을 깨닫는다면 오늘 주께서 오셔서 베푸시는 천국의 아름다운 변화의 역사 가운데 바로 나도 그 가운데 한 사람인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바로 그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주님. 오늘 이사야 선지자도 그 당시에 수백 년 전에 자신이 바로 그 가운데 한 사람인 것을 깨달았고, 갈릴리 호숫가의 사람들도 그때 체험하고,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천국을 맛볼 수 있도록 주께서 살아있는 말씀으로 오늘 우리에게 이 놀라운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체험하도록 이끄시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의 구원은 단지 육체의 치유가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것을 포함한 우리 전인격적인, 우리의 총체적인 구원의 능력으로 오늘 임하고 계신 것을 보여주고 있지요. 이러한 주님의 천국의 변화의 역사를 이사야는 뭐라고 노래합니까? 삼십오 장 오늘 육 절 끝부분, 뒷부분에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바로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입니다. 다 같이 한번 다시 읽습니다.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이라. 제 광야하면 여러분이 물이 솟겠고 사과, 사막하면 시내가 크게 하죠. 이는 광야에서, 다시요. 이는 광야에서, 사막에서, 아멘, 아멘. 이 아름다운 장면을 선지자는 바라볼 때, 야, 광야에서 물이 솟고 사막에서 시내가 흘러.
우리는 너무 좋은 땅에 살아가지고 눈만 돌리면 물이 시내가 흘러가고 안양천이 북적북적 흘러가고 조금만 올라가면 산에서 샘 약수가 막 솟으니까 별로 감동이 안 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요, 물은 곧 생명이고 구원입니다. 물을 구하기 어려운 땅이었어요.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물은 너무나 생명 같은 존재였어요. 오늘 이사야가 하나님이 보여주신 천국의 모습을 그려보더니, 야, 이것은 광야에서 물이 솟는 것 같구나, 사막에서 시내가 흐르는 것 같구나, 그런 감동을 느낍니다. 우리의 삶은요, 비록 안양천이 좀 지저분해도 흘러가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영적인 삶, 세상의 삶은 안양천보다도 깨끗하지 못한 정말 아무 물 한 방울 흐르지 않을 때가 있는지 뭐예요. 우리 마음이 너무나 메마르고 영적으로 척박한 우리의 삶을 보게 돼요. 약수가 솟지도 않고 아무런 물 한 방울 나오지 않는 정말 야박하고 돌로 막혀있고 쇠같이 굳어져 있는 우리의 마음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저 여러분의 심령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의 사람들 보십시오. 모든 여유를 다 잃어버리고 바늘 하나 들어가지 못할 것 같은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그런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삶 속이 어찌 이스라엘 땅과 우리의 삶의 상황이 다르다고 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그 광야에 샘이 솟게 하시고 그 척박한 땅 사막에 시냇물이 흐르게 하시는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실 천국이라고 하시면서 오늘 거기 갈릴리 호수 공동체 안에 그 모습을 주께서 이루고 계십니다. 이루고 계십니다. 나 여호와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구원의 완성이 바로 그 땅에 그곳에 이룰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우리를 그 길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팔 절이죠. 거기에 대로가 있다. 그 길을 갈 수 있는 큰 길이 열렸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에게 그 길을 걸을 수 있는 그 척박한 땅에 주님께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할 것이다. 팔 절에. 그렇죠? 어떤 자들이 지나갑니까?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이 그 땅을 지날 것이다. 구 절에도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라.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의 죄를 구속해 주셨습니다.
이 구속을 받은 자들만이 그 길을 걸을 수 있다고 하십니다. 천국으로 이어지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세상에 고난을 당하고 눈물을 흘리며 괴로움을 당했지만, 그러나 그리스도로 인하여 깨끗함을 입고 우리가 걸어갈 대로를 통하여서 한 곳에 도달하게 됩니다. 거긴 어딜까요? 시온입니다. 십 절 말씀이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라. 시온에 이르라. 주께서 길을, 대로를 열어주셨는데 그 대로의 목적지는 어딥니까? 마지막 종착지는 어딥니까? 시온이라는 곳입니다. 시온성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인생의 최종 목적지고 삶, 성도들의 삶의 목적이요, 하나님 백성이 너무나 갈망했던 참된 안식이, 참된 구원이 기다리고 있는 시온으로 향하는 그 길을 대로로 열어놓으셨다, 그리스도께서. 오늘 성경을 연구하는 분은 우리에게 두 가지 시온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위에 있는 시온은 천국이고 아래에 있는 시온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베푸시고 아래에 있는 천국 교회의 시온으로 이끄시고 위에 있는 시온 천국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그 놀라운 일을 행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의 목적지는 바로 천국을 보여주는 바로 시온입니다. 그것을 향해 주께서 오늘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데 그곳에 어떤 일이 있습니까? 너희의 십 절 마지막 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너희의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너희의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천국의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로다. 아멘. 오늘 두 가지 십 절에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한 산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병든 자, 온전치 못한 자들, 근심 걱정에 사로잡힌 자들, 죄에 억눌려서 삶의 의미도 목적도 잃어버렸던 사람들이 예수께로, 예수님께로 모여들 때 그분 앞에 사람들을 열정으로 갖다 앉히면서 그분을 만나는 그 공동체 안에 오늘 이사야 삼십오 장이 실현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이 실현되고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는 무엇입니까?
이사야 삼십오 장의 이야기가 교회 이야기입니다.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이곳이 이사야 선지자가 노래한 아름다운 천국의 모습이어야 하고, 이곳이 예수님이 갈릴리 호숫가 그 산에서 이루셨던 천국의 이야기가 되어야 하고, 오늘 우리가 여기서 주신 시온의 아래에 있는 시온의 모습, 교회의 모습을 금천교회 공동체가 이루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곳에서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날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날마다 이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 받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인하여서 그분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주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루고자 하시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이스라엘 땅이 아니라 이방 땅에서 이루어집니다. 어쩌면 버림받았던, 어쩌면 소외됐던, 사람들의 관심의 대상이 되지 못했던, 영원히 구원에 참여하지 못할 것 같았던 그 땅에 그 어둠 속에 그리스도가 빛을 비추었더니 바로 천국의 이야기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땅에 이루어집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와 같이 바꾸기를 원하고 변화하기를, 변화시키기를 원하십니다. 사막이, 광야가 물이 샘솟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르는 땅으로 내가 너희를 바꾸리라. 저 여러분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광야 같은 우리의 삶이 구원의 샘물이 솟고 사막 같은 우리의 삶에 생명의 시내가 흐르는 삶으로 바뀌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슬픔과 탄식이 물러가고 기쁨과 즐거움이 충만한 천국의 이야기로 바뀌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우리에게 보여준 천국 이야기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전부는 천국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천국 비유를 말씀하시고 천국의 기적을 행하셨지만 그것이 우리의 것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약해진 두 손과 흔들리는 두 무릎을 주께서 붙잡으셔서 내를 너를 강하게 하리라, 굳게 하리라 말씀하신 주님, 너의 슬픔과 탄식이 변하여 기쁨과 즐거움으로 바뀌어지리라. 너의 삶에 광야 같은 삶에 샘이 솟고 시내가, 사막 같은 너희의 삶에 시내가 흐른다는 약속의 말씀이 우리 삶에 성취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오늘 우리 공동체를 향해서 충만하신데, 이 말씀 그대로 저의 삶에 주님의 천국의 아름다운 공동체가 그대로 이루어지는 우리 금천교회 공동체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름다운 백향목과 상수리 나무와 레바논의 그 백합화들이 마음껏 피어나는 우리 공동체가, 약한 자 병든 자가 온전하여지고 약한 무릎 힘을 잃어버린 손에 주께서 강건한 힘을 주십니다. 시온의 대로를 향해 나갈 때 그 시온성에서 하나님 슬픔과 탄식이 다 떠나가고 천국의 기쁨과 즐거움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이와 같은 노래가 주 앞에 불려지고 이와 같은 천국의 아름다움이 날마다 우리에게 이야기되는, 그렇게 그려지는 복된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